안녕하세요. 위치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전 입찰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핵심을 모아 등촌 이 단지 주공 이백일 동 천백삼 호 경매 물건을 분석해드립니다. 강서구 등촌동 구 호선 양천향교역 인근에 실거주와 투자가 병행 가능한 소형 아파트입니다. 이번 경매 물건은 실질적인 시세차익 가능성과 깔끔한 권리 상태, 그리고 입찰 전 꼭 챙겨야 할 점검 포인트까지 꼼꼼히 살펴볼게요. 먼저 시세 차익을 보겠습니다. 감정가는 오억 오천이백만 원, 이 차 최저가는 사억 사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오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평균 약 오억 사천삼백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평균 낙찰가율인 구십 퍼센트 수준의 낙찰을 받는다면 약 사천육백만 원 정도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명도는 어떨까요? 현황 조사서에 따르면 현재 폐무부재 상태이며 서땡인이라는 임차인이 전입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전입 및 확정일자를 갖췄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인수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배당을 못 받을 경우 퇴거 거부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 인도명령이나 이사비 협의 등 사전 전략이 필요합니다. 입찰 전 꼭 현장 점유 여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권리 분석도 깔끔한 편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국민은행 근저당이고 이후에 저당 가압류 모두 말소 예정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강서구청 압류 한 건이 존재합니다. 이처럼 세금 체납으로 인해 당해세는 매각대금에서 우선 배당되나 세무서의 배당 요구 여부에 따라 일부를 낙찰자가 부담할 가능성도 있으므로 입찰 전 확인이 필수입니다. 입지와 상품성은 어떨까요? 단지는 오백오 세대 규모, 지역 난방, 주차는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 양천향교역까지는 도보 십 분 내외, 홈플러스와 공원, 초중고까지 모두 도보권으로 입지 경쟁력은 무난합니다. 전세는 평균 이억 이천팔백만 원, 월세는 보증금에 따라 팔십에서 구십오만 원 선으로 전세 수요가 안정적이고 투자금 부담도 낮은 편입니다. 입찰 전략도 함께 볼게요. 최근 육 개월간 평균 낙찰가율은 약 구십 퍼센트이며 동일 단지에서도 백 퍼센트 낙찰된 사례가 나올 정도로 입찰 수요가 존재합니다. 무리한 고가 입찰보다는 현장 확인과 수익률 계산을 바탕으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실거래 흐름과 낙찰 사례를 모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입찰 전 꼭 챙겨야 할 체크포인트도 간단히 짚어볼게요. 우편물이나 초인종 반응 여부 등으로 점유자 실거주 여부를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관리사무소를 통해 관리비나 체납 여부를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해당 층의 조망, 채광, 소음, 주차, 엘리베이터 상태 등 실제 현장 여건도 꼼꼼히 확인하시고 불필요한 리스크 없이 낙찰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종합하면 이 물건은 실거래가 대비 시세차익 기대, 인수위험 없는 깔끔한 권리 상태, 그리고 안정적인 전세 수요와 실거주 조건까지 갖춘 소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실입주 목적은 물론 전세 기반의 안정적 수익을 원하는 분께도 추천드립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당신의 공간 함께 찾아드려요.
혹시 원하는 매물의 권리 분석이 필요하신가요? 장 소장이 직접 상세한 권리 분석과 적정 예상 입찰가를 제공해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이름 위치부동산.
신청하신 분께는 입금 후 이십사 시간 내에 최선을 다해 정확한 분석을 보내드리겠습니다.